취재하려고 모였어요. 저기 아파트가 굉장히 유명한 곳이거든요. 저기에 저렇게 취재진이 모였습니다. 전 여기서 계속 기다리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맨하탄에서 그래도 이런 유명한 사람들을 자주 만날 수 있어요. 제 타이밍만 잘 맞으면. 어, 저도 오늘 너무 궁금한데요.
작년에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 선출 때 경선에 나왔던 앤드류양 집이에요.
정말 취재하기 좋은데요. 딱 위에서 지켜보고 있어요.
앤드류양은 민주당 뉴욕 시장 후보 여론조사에서 일 위를 했대요.
경찰들이랑 와 있어요. 어, 이번에 대선 선거도 나왔었었는데 이번에 이 사람이 시장이 거의 될 것 같대요. 사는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어, 오래된 맨하탄 아파트긴 하지만 저도 지금
동영상으로 남겼어야 되는데 아쉬워요. 회사 앞에서 사진 찍고 싶냐고 그래서 저희 학생 이렇게 사진 찍어주었어요. 만일 뉴욕 시장이 된다면 아시아계 첫 뉴욕 시장이 된다 그래요. 응원합니다.